3세기 중반의 고이왕이 마한의 목지국을 병합한 데 이어 4세기 중반 근초고왕은 마한 전 지역을 확보하여 전라도 남해안까지 영토를 확장하였습니다. 또한 낙동강 유역의 가야에 대해서도 영향력을 행사하였지요. 근초고왕은 3만여 명의 군사로 평양을 공격하여 고구려 고국원왕을 전사시키고 황해도 일부 지역을 차지하였습니다. 한편 이 시기 백제는 중국의 동진과 외교관계를 맺고 선진 문물을 받아들였으며 가야 및 외 규슈 지방까지 교류를 확대하였습니다. 백제는 4세기에 빠르게 발전하면서 해외에도 진출하였습니다. 중국의 역사서인 송서와 양서에는 백제가 중국의 요서지방에 진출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백제의 해외 진출설을 비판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당시 백제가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진 요서지방까지 진출할 이유가 없었고 삼국사기나 삼국유사와 같은 우리나라 역사서에 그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시기 백제의 세력이 강성하여 주변 여러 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로 볼 수 있습니다.